안녕하세요. 역사상 가장 혼란스러웠던 전쟁, 그 한가운데서 오히려 가장 단단하고 고요한 신앙의 설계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은 말 그대로 폭풍 속에서 교회를 지켜내기 위해 탄생한 웨스트민스터 표준 문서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이야기는 옛날을 기억하라는 이 말씀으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아니, 사백 년이나 지난 문서가 어떻게 오늘날 우리 신앙의 나침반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함께 찾아가 보시죠. 우선 이 문서가 어떤 배경에서 태어났는지 그 극적인 상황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폭풍의 한가운데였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십칠 세기 중반의 런던입니다. 당시 잉글랜드는 국왕파와 의회파가 서로에게 칼을 겨누는 그런 끔찍한 내전의 불길에 휩싸여 있었죠. 도시 밖에서는 포탄 소리가 끊이질 않았고요. 그런데 말이죠. 세상이 가장 시끄러웠던 바로 그 순간에 백오십일 명의 사람들이 모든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가장 고요한 폭풍의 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게 바로 웨스트민스터 총회였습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지점이에요. 그렇죠. 지금 당장 나라가 둘로 쪼개져 싸우고 있는데 이들의 최우선 과제는 전쟁의 승리가 아니었어요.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 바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참된 교회의 모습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한 답을 찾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 어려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나갔는지 그 치열했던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작업 결코 금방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육백사십삼 년에 시작해서 천육백사십구 년까지 무려 오 년 육 개월이나 걸렸어요. 정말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부었다는 게 느껴지는 시간이죠. 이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공식적으로 열린 회의만 해도 자그마치 천백육십삼 번이나 됐습니다. 정말 교리 하나를 두고 며칠 몇 주 동안 토론을 거듭하면서 답을 찾아 나갔던 거죠. 이 치열한 토론에 딱 한 가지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인간의 지혜나 논리가 아니었어요. 오직 성경이 말하는 곳까지만 가고 성경이 멈추는 곳에서는 우리도 멈춘다. 이게 그들의 유일한 권위이자 최종 기준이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이 이 문서의 진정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인간의 지혜가 한계에 딱 부딪혔을 때 더 이상 논쟁하지 않고 하던 걸 모두 멈추고 기도부터 한 겁니다. 이 경건함이야말로 이 문서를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가 아닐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긴 수고 끝에 과연 뭐가 만들어졌을까요? 놀랍게도요, 그냥 책 한 권이 툭 나온 게 아니었습니다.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하나의 완전한 세트가 만들어졌죠.
네, 맞아요. 이건 마치 하나의 거대한 건축 프로젝트 같았어요. 교회를 아주 튼튼하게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설계도, 또 그걸 설명하는 해설서, 그리고 건물을 쌓아 올릴 벽돌까지 모든 걸 갖춘 완벽한 신앙의 도구 상자를 만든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구조가 딱 보일 겁니다. 첫 번째, 도구, 신앙 고백서는 건물의 전체적인 설계도예요. 우리가 믿는 게 뭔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보여주죠. 그리고 두 번째, 대요리 문답은 그 믿음을 우리 삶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해설서 같은 거고요. 마지막으로 소요리 문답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물려주기 위한 단단한 벽돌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로 합쳐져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건축물, 이걸 딱 받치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신학적 기둥은 무엇이었을까요? 크게 세 가지 기둥이 있는데요. 첫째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을 맺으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믿음이죠. 둘째, 오직 성경. 모든 교리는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반드시 성경 구절로만 증명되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건. 교리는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는 실제적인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아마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고 있는 이 이십일 세기에 사백 년도 더 된 낡은 문서가 정말 필요할까? 그냥 시대에 뒤떨어진 유물 아닐까? 하고 말이죠. 이 표가 그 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물론 시대의 모습은 바뀌었습니다. 전쟁의 포화는 이제 정보의 소음으로, 분열된 왕국은 분열된 문화로 그 모습이 바뀌었죠. 하지만 시대를 초월해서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혼란스러울수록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견고한 진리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진리는 유행을 타지 않잖아요. 오히려 세상이 혼란스러울수록 우리를 굳게 붙들어줄 검증된 오래된 닻이 더 절실해지죠. 이 문서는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 신앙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흩어진 우리가 하나의 믿음 안에서 다시 연합할 수 있는 길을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가 이 오래된 문서를 들여다보는 이유는 그냥 옛날로 돌아가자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미래를 제대로 짓기 위해서 가장 튼튼하고 신뢰할 수 있는 기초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각자에게 한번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모든 것이 너무나도 빠르게 변하고 또 흔들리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삶을 단단히 고정시켜주는 그 닻은 무엇인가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